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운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사년 토끼띠 여러분, 혹시 요즘 뭘 해도 자꾸 벽에 부딪히는 느낌, 앞으로 나아가려 해도 발목이 잡히는 듯한 답답함을 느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 영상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토끼띠 여러분에게 특별한 한 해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운을 깨우는 칠백칠십칠 헤르츠 돈 들어오는 소리 들으면서 영상 시작합니다. 지금 바로 마음속 소원 하나를 댓글로 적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중요한 내용은 두 번 반복해서 보세요. 복은 기운은 움직이는 사람에게 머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토끼띠 여러분은 진사라망살이라는 핵심 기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진사라망살이 무엇이냐고요? 쉽게 말해 하늘과 땅의 그물에 갇힌 것처럼 하는 일마다 막히고 답답하며 일이 잘 안 풀리는 기운을 뜻합니다. 마치 안개 낀 길을 걷는 것처럼 앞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고 나아가려 해도 발목이 잡히는 듯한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기운은 직장 생활이나 인간관계에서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도 공을 인정받기 어렵거나 뜻하지 않은 오해로 사람들과 멀어지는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살은 대처하는 방법을 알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라망살의 시기에는 무리한 확장이나 새로운 시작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현상 유지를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급하게 서두르거나 남의 말에 현혹되어 큰 결정을 내리는 것은 금물입니다. 지금은 잠시 숨을 고르고 다음 도약을 준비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전운 역시 진사라망살의 영향을 받습니다. 새로운 투자나 무리한 지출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들어오는 돈은 막히고 나가는 돈은 많아질 수 있으니 비상금을 미리 마련해 두시고 충동적인 구매는 자제하십시오. 소비를 줄이고 저축에 힘쓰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건강운에서는 스트레스성 질환이나 소화기 계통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답답한 마음이 건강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정신적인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모든 운의 기본이니 절대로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자, 여러분, 평안운수가 특별히 알려드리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나랑 잘 맞는 줄 알았는데 내 돈을 막는 상극띠가 있었다면 믿기 어려우시죠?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와 특히 충돌이 강한 세 가지 띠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상극띠는 바로 개띠입니다. 개띠와 토끼띠는 명리학적으로 진술충의 관계에 놓입니다. 이는 서로에게 강하게 충돌하고 부딪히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예상치 못한 갈등과 오해가 발생하기 쉬우며 특히 금전적인 거래나 동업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믿고 시작한 일에서 큰 손해를 보거나 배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띠와의 관계에서는 문서화된 계약이나 원칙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상극띠는 놀랍게도 바로 같은 토끼띠입니다. 토끼띠와 토끼띠는 진묘해라는 기운으로 해롭거나 서로에게 불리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시기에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나 불필요한 경쟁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자기 비판이나 주변과의 비교로 인해 스스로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업이나 공동의 목표를 가진 관계에서 의견 충돌이 잦아질 수 있으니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상극띠는 용띠입니다. 용띠와 토끼띠는 진진자형의 관계를 형성합니다. 이는 스스로 만든 함정에 빠지거나 주변 사람들과의 불화로 인해 법적인 문제까지 번질 수 있는 위험한 기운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거나 사소한 오해가 큰 싸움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용띠와의 관계에서는 감정적인 대응을 피하고 가능한 한 멀리 떨어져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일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 여러분에게 힘이 되어줄 궁합 좋은 띠들도 있습니다. 이 띠들과 함께라면 답답한 라망살의 기운 속에서도 귀인을 만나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궁합 좋은 띠는 쥐띠입니다. 쥐띠와 토끼띠는 명리학적으로 신자진 삼합을 이룹니다. 삼합은 서로에게 강력한 시너지를 주고 함께 나아가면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쥐띠는 토끼띠 여러분에게 재물운과 귀인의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막혔던 일이 술술 풀리고 새로운 기회를 만나게 될 겁니다. 두 번째, 궁합 좋은 띠는 닭띠입니다. 닭띠와 토끼띠는 진유합의 관계를 맺습니다. 합은 서로에게 안정감과 정신적인 지지를 주는 기운입니다. 닭띠는 답답한 기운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지혜로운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소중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를 만나게 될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궁합 좋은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 역시 쥐띠와 함께 신자진 삼합을 이루는 띠입니다. 원숭이띠는 토끼띠, 여러분에게 새로운 아이디어와 추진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활력을 찾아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쥐띠, 닭띠, 원숭이띠와는 적극적으로 교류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에게는 이들과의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복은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갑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 여러분이 당장 실천해야 할 운을 부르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는 사람 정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상극띠는 가능한 한 피하고 궁합 좋은 띠들과는 적극적으로 교류하세요.
특히 금전적인 관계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상극띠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궁합띠와의 협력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십시오. 나에게 에너지를 뺏는 사람들을 멀리하고 나에게 좋은 기운을 채워주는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 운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공간 정리입니다. 풍수지리적으로 우리 주변의 공간은 우리의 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재물운과 직결되는 공간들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첫 관문입니다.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고 신발은 가지런히 정리하십시오. 불필요한 물건은 현관에 두지 마세요. 또한 여러분의 지갑과 서랍을 정리하십시오. 묵은 영수증이나 필요없는 종이들은 바로 버리고 돈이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드세요. 지저분한 곳에는 복이 머무르지 않습니다. 정리된 공간에 돈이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 여러분의 운을 상승시켜줄 행운의 소품 세 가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이 소품들은 여러분의 답답한 기운을 보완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첫 번째는 물 기운의 소품입니다. 수정이나 검은색 액세서리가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진사라 망살은 막히고 답답한 기운이 강한데 물의 기운은 막힌 운을 씻어내고 순리대로 흘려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흐르는 물처럼 유연하게 대처하고 부정적인 기운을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검은색 팔찌나 목걸이 또는 작은 수정 원석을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시거나 집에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닭 모양 장식품입니다. 궁합띠 중 닭띠와의 진유합 기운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닭은 새벽을 알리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답답한 기운을 깨고 새로운 기회를 불러오는 역할을 합니다. 작은 닭 모양의 장식품을 책상 위나 현관 근처에 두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붉은색 지갑이나 파우치입니다. 붉은색은 침체된 기운에 강력한 활력을 불어넣는 색상입니다. 재물운을 상승시키고 돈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평소에 들고 다니는 지갑이나 동전 지갑 또는 중요한 물건을 넣어 다니는 파우치를 붉은색으로 바꿔보세요. 붉은색은 여러분의 금전운을 보호하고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사년 토끼띠 여러분, 오늘 평안운수가 알려드린 진사라망살의 기운, 사람 정리, 공간 정리, 그리고 행운의 소품까지 잘 기억하고 실천하신다면 분명 답답한 기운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찾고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기운이 여러분 쪽으로 흐를 차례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채워나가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을 밝혀주는 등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많은 운세 정보와 풍수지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평안운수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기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행운 주역자 평안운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